네, 2018학년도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이 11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최근에는 예전만큼 수능 시험 점수가 그렇게 대학 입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여전히 떨리는 마음으로 수능 시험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또 수험생 가족들은 얼마나 떨리는 마음으로 시험을 준비하고 있겠습니까? 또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들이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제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실수하지 않고 평소 준비해온 만큼 시험을 잘 보고 나오도록 기도해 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 긴장한 나머지 실수하고 또 평소보다 성적이 안 좋게 나온다면 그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또 1년을 기다리고 2년을 기다려야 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는 것, 떨지 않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수험생들을 불말과 불병거로 지켜주시고 실수하지 않고 평소 실력 이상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수능 시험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여러 가지 현장들 가운데 우리들은 두려움과 떨림 때문에 평소 실력을 발휘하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떤 권사님께서는 제가 이제 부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와서 기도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대표 기도가 너무 떨린다고. 대표 기도할 때 좀 안 떨게 해달라고 중보 기도를 부탁하시더라고요. 평소에 혼자 기도하실 때 얼마나 잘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 앞에만 서면은 막 심장이 떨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온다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두렵기 때문에 임직을 못 받겠다, 또 구역장도 못 하겠다, 봉사도 못 하겠다, 이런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어찌 보면은 별거 아닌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그 사람은 원래 긴장을 좀 잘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 사람이다. 또 원래 좀 내성적으로 태어났는데 어떻게 고치겠어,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 문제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긴장을 좀 잘하는 분들은 욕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 앞에 잘 안 나서는 일을 하면 되지 않겠나, 그렇게 하면 될 문제일 것도 같습니다. 긴장 자주 한다고 막 죽고 살고 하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신앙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이렇게 두려움이 좀 많고 잘 떨리는, 긴장을 자주 하게 된다는 게 썩 좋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성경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수도 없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직접 세어본 것은 아니지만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365번 등장한다고 하는 그런 설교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365, 어떤 의미입니까? 매일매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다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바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우리가 자꾸만 두려움을 느끼면서 긴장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건 조금 곤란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또 둘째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이유는 전도와 봉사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도라면 누구든지 복음을 증거할 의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 무엇이었습니까? 마태복음 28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두렵다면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선교와 봉사의 그 사명을 어떻게 온전히 감당할 수가 있겠냐는 말입니다. 물론 내성적인 분들도 또 긴장을 잘 하시는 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전도도 잘 하실 수 있고 봉사도 잘 하실 수 있습니다만, 충분히 더 지경을 넓힐 수 있음에도 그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해서 그렇게 지경을 넓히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그냥 인간이라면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것을 극복해야 할 대상이구나라고 여기고 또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엘리사 그 선지자의 사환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단이라고 하는 성읍이 있었습니다. 이 성읍에서 엘리사 선지자의 시종을 들던, 또 그러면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공부를 하던 그 사환은 어느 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잠에서 깨어 성 밖을 바라보았는데 성 밖에 아람 군대가 포위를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도단성이 원래 국경지대였다든지 아니면 원래 두 나라가 지금 전투를 벌이는 전장이었다든지 하면은 성이 포위된다 하더라도 그렇겠구나라고 넘어갈 수 있는데, 도단성은 그런 곳이 아니었거든요. 전혀 예견하지 못했던 그 도단성에 아람 군대가 포위하는 일이 벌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젯밤까지만 해도 아무런 일이 없었던 그 평온하던 곳에 갑자기 적대국의 군인들의 포위를 받게 되었기 때문에 이 사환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자기가 모시고 있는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아니겠습니까? 엘리사는 그 스승 엘리야가 승천한 이후에 이스라엘 전국 곳곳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일으키고 죽은 사람도 살려내고 한 그런 놀라운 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사람은 예언의 능력도 있었기 때문에 아람 군대가 어디로 쳐들어올지를 미리 예견하고 왕에게 말해서 이곳을 지키십시오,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또 싸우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도 엘리사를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있었고, 이제 엘리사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살아있는 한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아람 군대로부터 안전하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는데, 그 엘리사가 머물고 있었던 도단성이 적군의 포위를 받았다. 이 사실이 이 사환의 마음을 아주 두렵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뭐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구나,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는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엘리사와 함께 있으면 나는 안전할 것이다, 그렇게 여겼는데 이제 곧 군인들이 쳐들어와서 엘리사와 자신을 죽이든지 아니면 산채로 끌고 아람으로 갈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절망적인 목소리가 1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15절 말씀 시작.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예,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좀 전에도 살펴보았지만 예수님께서 마지막 주신 명령, 마지막 주신 명령은 제자 삼으라는 명령이었고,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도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이 분명합니다. 만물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 삶에 좋은 일이 가득해야 되겠죠. 승승장구하고 만사형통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음에도 오히려 절망적인 현실이 변화될 소망이 보이질 않는 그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현실에 변화가 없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믿은 후에 닥쳐오는 이런 고난과 시련 앞에서 좌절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떠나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성숙하게 되면 우리는 이미 포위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개미 한 마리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악한 세력들이 우리 주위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과 같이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님께 내 주여 어찌하리이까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그 와중에도 참 잘한 일이 뭐냐면 엘리사를 바로 찾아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엘리사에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부르짖은 것입니다. 우리도 그처럼 두렵고 떨리고 놀라운 상황에 예수님을 바로 찾아가야 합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하려고 허둥허둥 대다가는 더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앞서 우리는 무릎을 꿇고 주님을 찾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과연 아람 군대가 자신을 잡으러 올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모르고 있었을까요? 알고 있었어도 문제고 몰랐어도 문제입니다. 알고 있었으면 알면서도 왜 안 막았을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동안에는 다 알고 있으면 어디를 막으면 된다 이렇게 왕에게 연락을 해주었는데 왜 이번엔 자신을 치러 오는데도 막지 않았을까? 그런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르고 있었다 하면 더 문제가 되는 것이죠. 모르고 있었으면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서 잠시 떠나갔구나 그렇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은 성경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엘리사는 사환이 그렇게 자신에게 부르짖는 것을 듣고서 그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한번 16절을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엘리사는 지금 무엇을 근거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와 함께한 자가 지금 우리 성을 에워싸고 있는 저 아람 군대보다 더 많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단성의 인구가 몇 명이나 되는지 또 그곳에 몇 명이나 되는 군인들이 주둔하고 있었는지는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아무리 많다고 한들 지금 그 성을 에워싸고 있는, 포위하고 있는 그 군대보다는 분명히 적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람 군대가 이제 도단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엘리사를 잡으러 왔으니 엘리사만 내놓아라. 그러면 우리가 그냥 돌아가겠다. 이렇게 말한다면 도단 사람들이 과연 엘리사를 가만 놔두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싸움은 결국 엘리사와 사환 단 둘이서 싸워야 하는 아주 힘겨운 싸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엘리사는 지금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17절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엘리사가 여호와께 이렇게 기도하는 게 나옵니다. 저 사환의 눈을, 저 청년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 보게 하옵소서. 원하건대 저 청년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사환의 눈이 열려서 불말과 불병거가 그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르고 있는 것을 이 사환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와 함께 한 자는 사람도 아니요, 이 땅의 권세도 아니요, 바로 하늘의 하나님 그리고 천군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환의 눈이 열리자 이제 누가 불리한 것이 되었습니까? 바로 아람 군대가 불리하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람 군대의 사람들은 여전히 눈이 닫혀 있었기 때문에 불말과 불병거가 자신들을 두르고 있음도 알지 못하고 엘리사에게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18절 말씀을 보시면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갑자기 그들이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력이 사라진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판단력이 완전히 흐려진 것이죠. 말 그대로 눈이 정말로 어두워진 것입니다. 엘리사가 나갔는데 엘리사인지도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이렇게 말했는데도 지금 엘리사가 자기들을 데리고 가는지도 알지 못한 채 그냥 끌려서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로 들어가게 됩니다. 마치 지금 북한군이 우리를 쳐들어왔는데 우리 동신교회를 포위하고 있었는데 여기가 그 교회가 아니라 다른 곳이다라고 하면서 우리 어디 사단 본부로 들어가는데도 알지 못하는 그런 꼴이 지금 이 아람 군대에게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불말과 불병거가 만약에 진짜 아람 군대와 직접 부딪혀 싸웠다면 정말 영화와 같은 장면이 나오겠죠. 참 멋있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지금 무엇 때문에 여기 와 있는지도 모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성도들에게 해를 끼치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 눈을 어둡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파멸의 길로 가게 만드십니다. 이미 죄를 짓고자 하는 그 마음에 사로잡힌 자들은 죄악 말고는 다른 게 보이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 아무리 사방이 둘러싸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눈이 열려서 불말과 불병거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만, 죄를 짓는 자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들은 아무리 많은 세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눈이 어두워져서 자신들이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도 모른 채 파멸의 길로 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정말로 군사의 숫자나 병거의 강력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존과 임재를 보느냐 보지 못하느냐가 이 모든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요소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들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남아 있으십니까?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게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두렵고 긴장하고 사람들 앞에 가면 떨리고 전도하려고 하면 입술이 떨어지지 않고 그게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심을 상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렇게 긴장되고 두렵고 떨릴 때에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이렇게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심을, 그리고 불말과 불병거로 우리를 두르고 계심을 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리라. 고린도후서 4장 8절 9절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바와 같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고 늘 승리하.